하나님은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다스릴 왕으로 세움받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셨죠. 그 예언뿐만이 아니라 분명하게 경고하셨습니다. 왕으로서 세움받고 난 이후에 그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십일 장 삼십팔 절에 여로보암이 왕이 되면 이렇게 해라 라고 하나님이 아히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거죠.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라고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분명하게 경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왕이 된 이후에 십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그러니까 자신이 왕으로서 통치하고 있는 열 지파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예루살렘의 왕으로 있는 르호보암을 보면 그렇게 유다로, 예루살렘으로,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갈 것을 두려워하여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는 베델에, 하나는 단에 두어서 열 지파 사람들이 더 이상 예루살렘에 가지 않고도 제사할 수 있도록, 더 이상 예루살렘의 성전을 향하지 않고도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라고 계획적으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죠. 그뿐 아니죠. 산당을 지어서 레위 사람 아닌 보통의 사람을 제사장으로 삼고 칠월 십오일이 아니라 팔월 십오일을 임의로 정해서 절기를 지키도록 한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함의 의미예요. 우리가 왜 하나님 말씀을 읽지 않고 듣지 않고 묵상하지 않고 더 나아가서는 순종하지 않는가? 사람들이 다 핑계댑니다. 바빠서 그렇다. 힘들어서 그렇다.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냥 보통 생각을 해보자고요. 지금 몸이 아파요. 그래서 병원 가면 의사가 이러이러이러합니다 하고 처방해 주잖아요. 그러면 그 약이 떨어질 때까지 먹고 떨어지면 조금이라도 아프면 어때요? 또 그 약을 먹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의 치료자이시고 구원자이시고 우리 생명의 주관자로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우리를 치료하시고 새롭게 하시는데 우리는 그 말씀은 안 먹어요. 바빠서 그렇습니다. 상황이 그렇습니다. 뭐가 그렇습니다. 오늘 여로보암이 충분히 핑계될 만하죠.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가? 제가 두려워서 그랬는데요. 제가 지금 상황이 그래서 그랬는데요. 얼마든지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여로보암의 이런 죄악의 행태의 근본은 하나님 말씀, 즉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계획적으로 불순종한 것의 결과, 행태가 바로 오늘 여로보암의 이러한 죄악이 나타나게 된 거죠. 이런 불순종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에게 회개의 기회를 두 번씩이나 주십니다. 첫 번째는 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나와 있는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온 하나님의 사람의 경고이죠. 그리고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경고와 기적. 그렇게 하면 제단이 무너지고 그렇게 사람들이 죽을 것에 대해서 베델에, 베델로 올라온 하나님의 사람의 경고가 있었고, 또 하나는 자기의 손이 말랐다가 다시 성해지잖아요. 이런 기적을 직접 경험을 해요. 이러한 기적과 은혜, 경고를 통해서 하나님은 여로보암에게 돌이킬 회개의 기회를 주셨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러한 경고, 기적을 맛보고도 그 하나님의 사람을 자기 집의 선지자로 회유하려고 내가 은금을 다 주겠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두 번째 회개의 기회는 뭐였습니까? 십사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자신의 아들 아비암이 병든 거예요. 아비암이 병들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신 거거든요. 그런데 여로보암은 어떻습니까? 아들이 병들었을 때에 아내를 변장시켜서 눈이 먼, 나이가 들어서 눈이 먼 아히야 선지자에게 보내요. 회개가 아니라 획책이라고 했죠. 획책.
잘못된 의도를 가지고 계획을 해서 일을 저지르는 그러한 행태를 보입니다. 이게 우리 인간의 죄악상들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처음에 우리가 뭔가 잘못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미안한 감정이 들어요. 그런데 그 미안한 감정을 얼른 상대방에게 용서를 구하거나 회개하지 아니하면 어떻습니까? 반대급부가 생기는 거예요. 더 강력하게 그러한 자신의 악을 합리화시켜 나가거든요. 꼭 지금 여로보암이 그러는 거예요. 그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더 옳지 않은 방법으로, 그것도 더 강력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행태들을 보이는 거죠. 이렇게 행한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경고로 예언하시죠. 십사 장 십 절과 십사 절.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호와의 집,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면서 예언하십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 차근차근 성취되어져 가죠. 아비암이 죽게 되고 여로보암이 다스리고 있는 그 이스라엘 땅이 황폐해지고, 오늘 본문에도 봅니까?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다스리게 되는데 그의 행태가 어떠한가, 결말이 어떠한가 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죠. 여로보암이 이십이 년을 다스리고 다스리다가 죽게 되고 그의 아들 나답이 왕이 됩니다. 왕이 돼서 이 년 동안 다스리는 거죠. 나답에 대한 평가를 이십육 절에 이야기합니다. 오늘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나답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했다 라고 해요. 여로보암의 그 길을 그대로 답습해 갑니다. 나답의 이름의 의미는 여호와는 자유로우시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호와는 자유로우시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또한 그를 의뢰하는 자들에게 선을 베풀어 주신다 라는 그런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또한 그를 의뢰하는 자들에게 선을 베풀어 주신다. 그런데 이 이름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나답은 아버지 여로보암의 악한 길을 따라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거죠. 또 나답이라는 인물이 나오죠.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 하나님 제단에서 다른 불을 들여서 죽임을 당하게 된 그 나답. 그러니까 이름만 좋다고 좋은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대로 살아야죠. 이름의 의미가 얼마나 귀하고 좋습니까? 여호와는 자애로우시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최선의 선을 보여주시는, 모든 것을 주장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이 가장 복되다라는 그런 의미일 텐데, 두 나답은 전혀 그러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 결과 아론의 아들 제사장 나답이 하나님 앞에서 죽임을 당한 것과 같이 오늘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도 죽음을 당하게 되죠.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의 최후를 보면 그렇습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기 때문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에서 나답을 죽여버립니다. 이름들이 이제 자꾸 반복이 되죠. 뭐 똑같은 비슷한 이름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서 좀 차근차근 살펴볼 필요가 있긴 할 것 같아요. 어, 잇사갈 족속 아히야 아들 바아사가 모반을 하죠. 이 모반이라는 단어가 이제 북이스라엘의 어, 왕가에는 자주 등장할 겁니다. 자주. 반역이죠. 반역을 일으켜서 왕위가 계승되어져 가요. 그래도 남유다는 어, 반역이 없거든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왕이 바뀔 때마다 대부분 이렇게 모반을 통해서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참 비참하죠. 얼마나. 그런데 이러한 모든 일들, 그래서 모반한 바아사가 나답을 대신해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 왕이 되죠. 바아사가 왕이 되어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해버립니다. 이십구 절. 그런데 이것은 일찍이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의 성취예요. 아히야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름이 지금 잇사갈 족속 아히야, 실로 사람 아히야 뭐 똑같이 나오는데 좀 헷갈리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의 성취예요. 그런데 여러분 삼십 절에 봐보십시오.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한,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원흉이 누굽니까? 여로보암이에요. 여로보암. 원흉이라는 말의 의미는 못된 짓을 일삼는 악한 무리의 우두머리를 원흉이라 그러더라고요. 원흉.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이런 모든 일의 원흉인 것이죠. 앞으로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바로 지금 오늘 이십오 절부터 보게 되는 이러한 일들의 반복이에요. 특별하게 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왕이 없을 정도로 계속 이런 일들이 답습이 되어져 갑니다. 너무 안타깝죠. 그러나 여로보암의 이런 행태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왜 자꾸 이러한 일들을 기록하시는가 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반면교사 삼아야 되겠다. 여로보암의 행태에 대해 반면교사 삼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여로보암을 생각하면서 가룟 유다가 떠오르더라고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어떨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여로보암이나 가룟 유다와 같은 인생이 되지 말자. 여로보암이나 가룟 유다와 같은 인생이 되지 말자. 우리가 어쩌면 설마 내가 그러겠어? 설마 내가 원흉이겠어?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질지 모릅니다. 미안하지만 어느 누구나 가룟 유다와 여로보암 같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늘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할 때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이 사용된다. 하나님께서는 선한 길로, 참된 믿음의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그 인생들 포기하지 않으심에 대해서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을 사용하셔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삶에 혹시 문제가 있고 갈등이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내게 있어서 하나님의 도구는 아닌가. 그 문제가 있어서 지금 문제가 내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자 하시는 도구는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야죠.
그런데 죄성을 가진 인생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 문제만 벗어나기 위해서 또 다른 어리석은 행태들을 취하는 것. 참 이게 안타까운 모습이죠. 그래서 회개는 빨리 해야 되고요. 즉시 해야 되고. 회개는 창피한 게 아닙니다. 진정한 회개는 그래서 죄를 느끼는 게 아니라 회개해야 돼요. 세 번째, 시편 일 편의 말씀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으며 오만한 자리에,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이고 진짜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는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역사를 보면 어쩌면 한결같이 그렇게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지, 죄인들의 길에 서 있는지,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아 있는지 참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영원한 생명의 은혜, 복을 받은 자로서 다시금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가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복 있는 자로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